X 영, 일, 이, 삼, 사에 대해서 x에서 x로의 함수 중 f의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를 찾으래. 요거 많이 봤지? 이거는 중복조합 문제야. 알겠지? 중복조합이라는 거 생각을 하고, 근데 f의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은 육이래. 그럼 이제 치역의 원소가 육이 되는 걸 한번 찾아보자. 첫 번째 일, 이, 삼 더하면 육이지. 그러니까 여기로 화살표가 다 가야 돼. 두 번째 어, 이, 사도 육이야. 세 번째 영, 일, 이, 삼도 돼. 네 번째 영, 일, 이, 삼이 아니고 이, 사네. 미안. 음. 영, 이, 사 요렇게. 영도 들어가도 상관없다는 얘기. 이렇게 네 가지가 단 것 같아. 아무리 봐도 더 이상은 없어. 그럼 이제 여기에서 첫 번째 경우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x는 정해져 있어. 다섯 가지로 영, 일, 이, 삼, 사로. 근데 이제 얘네들만 화살표를 받아야 되니까 선생님 얘네들을 y라고 할게. 그러면 얘가 받는 것의 개수가 A개, 얘가 B개, 얘가 C개라고 할 거야. 그러면 A, B, C는 합쳐서 화살표를 다섯 개 받을 수 있어. 여기서 오니까. 근데 문제는 적어도 하나씩은 받아야 돼. 그치? 그럼 이제 문제가 바뀌는 거지. 얘네들을 자연수라고 놔야 된다는 얘기야. 미리 하나씩을 뽑아 놓은 것을 프라임이라고 하면 세 개를 뽑았으니까 이제 두 개만 더 뽑으면 되겠지. 그래서 이제 삼 에이치 이가 돼. 서로 다른 세 개 중에 두 개 찾는 거야. 두 개 뽑는 거 중복을 허락해서. 그러면 얘네들은 사에서 일 빼니까 오에서 일 빼니까 사 씨 이가 돼. 사 씨는 여섯 가지야. 요렇게 푸는 거야. 두 번째 것도 해볼게. x가 이번에도 영, 좀 길게 영, 일, 이, 삼, 사, 구. 이번에는 y가 이, 사로 바뀌었다고 생각하면 돼. 요걸로. 그럼 얘가 받는 것의 개수도 A개, 얘가 받는 것의 개수가 B개야. 그럼 A, B는 합쳐서 다섯 개가 화살표가 올 수 있어. 근데 미리 또 하나씩을 뽑아놔야 돼. 치역이라는 건 화살표를 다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하나씩을 뽑아놓은 것을 이제 프라임으로 바꾸면 얘는 이제 세 개만 더 뽑으면 돼. 그럼 이 에이치 삼. 두 개 더해서 일 빼니까 사 씨 삼은 사 씨 일이어서 네 가지. 근데 지금 얘랑 얘랑 치역이 같은 거 알겠어? 얘 세 개, 얘 세 개잖아. 그럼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얘는 굳이 할 필요 없어. 여섯 개야. 그럼 이제 얘만 하면 돼. x가 영, 일, 이, 삼, 사. y 치역은 바로 얘가 되는 거야. 영, 일, 이, 삼. 얘가 받는 것의 개수 A개, B개, C개, D개라고 하면 똑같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합쳐서 총 다섯 개의 화살표를 받는데 미리 하나씩을 다 받아놨다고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얘는 한 개야. 그럼 사 에이치 일이어서 두 개 더한 오에서 사 하나 빼니까 사 씨 일이어서 또 네 개가 돼. 그럼 얘네들이 다 더하니까 이십이 답이 돼. 답은 일 번.